엘피엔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자유북한운동연합 박상학 상임대표가 국회 정론관 기자회견장에서 북한에서 보낸 협박성 이메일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세계 타임즈티비 현장 방송 카메라 연결하겠습니다.
북한 예, 인권단체 총연합 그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박상학입니다. 어, 지난 칠월 칠일 그 우리 자유북한운동연합 단체 메일하고 또 어, 통일부하고 그 금년 이천팔 년 이월부터 통일부 인권과하고 그 특별한 이제 비밀 메일을 보내는 그 코너가 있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통일부에서 우리 단체에 보내는 메일로 통일부에서 들어와서 우리 단체에 그 저를 이제 그 살해하겠다는 이런 협박 메일 들어왔습니다. 우리, 우리 깜짝 놀랐습니다. 통일부에서 지금 보낸 거로 돼 있고, 지금 그 요 며칠 전에 국정원에다 의뢰했지만은, 예, 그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의, 아니 다른 기관도 아니고 통일부에서 어떻게 산하 북한 인권단체에 이런 살인 협박 메일을 보내는지 저 우리 탈북, 탈북자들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국정원 본관에 어제 그제 들어갔댔습니다. 항의 차원에서. 그랬더니 국정원에서는 무슨 뭐라고 얘기하느냐고, 아, 이거는 경찰 형사과에서 하는 일이다. 예. 아니, 우리는 저 북한의 이 북한 주민들이 알 권리 차원에서 뭐 사실과 진실 또는 정보 이런 걸 들여보내고 있는, 있고, 또 북한, 어, 김정은 삼 대 세습 독재 정권의 반인권 유린 행위에서 비판하는 건데, 아니 왜 저는 우리 북한 인권단체 대표들은 대한민국에서 깡패 조직하고 싸운 일도 없고 그 조직하고 거래할 일도 없는데 이런 걸 국정원에서 그, 저, 저 뭐야 북한에서 보낸 게 분명한데, 그것도 통일부를 통해서, 그러면 이거를 당연히 국정원에서 조사해서 북한에 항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의원이 안 계시면 이제 기사를 하면 되는데 이쪽에서 의원이 마이크를 안 한다고 막 계속 그러고 계시는데 의원이 다 본회의장에서 뭐 전화를 안 받으세요.
예, 우리 화해, 화해 협력한다, 평화, 평화, 평화 공존한다, 어? 북한의 한반도에 비핵화를 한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이쪽에서 했는데 이쪽에서 좀 안 받, 안 봐주시면 하고는 있어요.
또 우리 대통령하고 두 번씩이나 만났고요.
하고는 있는데 아, 저, 이쪽에서는 좀 난감해하시는데 대표님하고 의원들이 예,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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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그러면서 우리 민족끼리 자주적 평화 통일을 하자는 북한에서 김정은이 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향해서 이런 살인 테러 협박을 계속하고 되는지.
전화를 안 받으세요. 네, 예.
만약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진다면 국정원도 그렇고 통일부도 그렇고 당연히 북한에 항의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왜 우리 국민에 대한 살인 테러 협박을 이 공동연락의 백지에 이게 홈페이지로 이 경고성을 박상학 보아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느냐.
아, 의원님이 전화를 안 받으시지 미치겠네.
그것도 다른, 다른 데서 아닌 통일부에서 왜 우리 자유북한운동연합에 이거 보냈느냐 하는 겁니다.
아, 마이크를 내리는 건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통일부 인권과에서. 그러면 통일부에서 당연히 해명하고 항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본회의.
제가 시간상 관계로 뭐, 어, 우리 정부 차원에 지금 항의하는 겁니다. 성명서를 우리 북한인권단체 총연합에서 어, 작성한 성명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 칠월 칠일 자유북한운동연합 단체 메일과 통일부와 수신하는 메일 두 곳으로 박상학 보아라는 제목으로 너도 알다시피 이제 너희 시대는 끝났다. 우리가 파악한 데 의하면 첩보기관에서도 너를 암살하려고 한다. 심지어는 북한의 소행으로 뒤집어 씌워서 결국 이래 죽으나 어, 뒤집어 씌워서 너를 암살하려고 심지어 북한 수팅에서 암살하려고 한 결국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네 목숨은 개 목숨보다 못한 신세다. 네 스스로 네 목숨을 거두는 것이 가장 깔끔할 것이다. 네 옆집에서 늘 너를 지켜본다는 걸 명심하라. 이것이 김정은이 말하는 한반도의 비핵화, 우리 민족끼리 자주적 평화통일이라는 본질인가? 대화공세, 평화공세의 막뒤에서 사실과 진실을 말하는 대한민국 국민인 탈북 인권 활동가들을 살인 테러 하겠다는 것이 우리 민족끼리인가? 현실이 이러함에도 국정원은 경찰 형, 형사과에서 취급해야 될 사건, 경찰은 국정원 소관이라 한다. 김정은이 우리 국민을 살인 테러 경고 협박하는데 북한에 항의조차 하지 않으려고 한다. 아예 김정은이 핵인지로 전락되어 이 정부는 국민에 대한 생명보호권 포기하려 하는가? 지난 시기 본, 지난 북, 어, 본 단체를 향해 북한에서 내려보낸 안하경, 김영수 등 두 번에 걸쳐 테러를 시도하였고 수십 차에 걸쳐 북한으로부터 살인 공갈 협박을 받고 있지만 이번처럼 국정원 경찰이 나몰라라는 경우는 처음이다. 국민 생명보다 살인 테러의 명령자 김정은의 이미지 관리가 더 중요한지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는다. 정부는 살인 테러 진행자 김정은에게 우리 국민에 대한 살인 협박 당장 중단하라고 항의하라. 다음 그, 또 똑같은 살인 테러 협박을 받고 있는 엔케이 지식인연대 김문강 대표님께서 잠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가지고 오늘 국회 정론관에서 지금 그 진상을 밝히는 기자회견장인데요. 저도 박상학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정말 정체불명의 미상의 그런 자들로부터 엄청난 그 신상 협박 테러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어 최근에 그 엔케이티비라고 하는 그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방송의 댓글을 다는 그런, 어, 들 속에서는 저희 개인 신상을 협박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걸러내다 못해서 못 걸러내는데 그 협박 수준은 굉장합니다. 적어도, 어, 저희들 뭐 뭔가 뭐 방송에 대한 어떤 평가보다는 그 정말 지절한 말에 올리기도 싫은, 어, 그런 입담과 그리고 이제 뭐 꺼져라, 뭐 죽어버려라, 너희들 세상 끝났다, 뭐 이런 것들인데 저는 이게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정상적인 의식을 가진 국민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게 북한의 사이버 테러 부대, 그 심리전 부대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찌 보면 북한에 동조하고 북한을 무턱대고 갖다가 찬양하는 그런 우리 사회에, 아, 정말 그 도저히 그 이 한강물 마시고 사는 그런 국민이 아닌, 국민 아닌 국민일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지금까지 뭐 북한, 어, 이게 그 뭐 중앙재판소로부터 우리 탈북자 단체장들이 이미 그 사형 선고를 얻어, 언도를 받았고, 언도했고요. 뭐 가소롭죠. 그리고 저희들 언제든지 사살하기 위해서 스탠딩 오더라고 하는 걸 내렸다고 한 사실들을 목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 모든 것을 참고 여기까지 우리가 당, 당당하게 우리가, 어, 북한 민주화 활동, 통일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국민들이 절대적인 지지와 그리고 우리 정부의 그 말없는, 어, 이런 격려 속에서, 어, 해왔죠. 그렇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관가하고 저희가 신상 위험을 받던 테러의 위험을 받던 전에 이제 그 국정원조차도 이렇게 그 무시하고 그것을 간과하다면 저희들은 도대체 누굴 믿고 어, 이런 정말 목숨을 내야 되는 활동을 해야 될지 굉장히 저희들로서는 참담하고 어, 참 원통스럽기만 합니다. 저희들 목숨이 두려워서가 아닙니다. 목숨을 내놓는 한이 있어도 좀 끝까지 저희가 가고자 하는 북한 민주화의 길, 북한 인권 해방을 위한 길, 나아가서는 우리 남북한이 정말 김정은이 없는 그런 통일된 세상에서 다 잘, 다 함께 공동 번영할 수 있는 그런 통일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저희 꿈이고 지금 하고 있는 투쟁의 목표입니다. 긴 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줄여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어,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저희들이 이런 그 당하고 있는 고충과 그리고, 어, 심리적인 그 고통, 그리고 시시각각으로 주변을 살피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그 살벌한 그런 분위기에 대해서, 어, 우리 정부는 당연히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들이 신상에 대해서, 신, 신변에 대해서 뭐 경찰을 붙여주는 것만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사건이 생기면 이거 제때 수사를 해야 되고요. 그게 우리 국내에서인지 아니면 북한 사이버 부대인지 심리전 부대인지 명명백백히 밝히고 이에 대한 그 우리 국, 북한 사이버 부대라고 판명된다면 북한에 우리 국민을 함부로, 어, 협박하고 생명을 위협하려는 그런 테러 행위를 당장 중지하라고, 어, 우리 그 국가 책무 제일 조항에 해당되는 그런 일들을 저는 당당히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예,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뭐 나오신 분, 어, 예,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우리 그 자, 자유수호연합의 최종훈 대표께서도 이제 지금 최근에 당하고 있는 이런 실상들 좀 말씀드릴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북한 군 출신들 단체인 북한인민해방전선, 예, 저희들이 기자회견 할 때는 자유수호연합이라고도 하는데, 어, 오늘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하는 원인이 이거 지금까지 북한에서 끊임없이 북한 인권단체, 그 단체장들에게 협박을 해온 거는 사실입니다. 뭐, 뭐 작년에도 했고 재작년에도 했고 계속 해오는 협박이지만은, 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협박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 너무 찬바람이 부는 거 아니냐, 너무 관심이 없는, 없는 거 아니냐 하는 것 때문에 여기 기자회견에 나왔습니다. 예, 뭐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뭐 메일로 계속 에, 통일부 이산가족 시스템이라든가 통일부 인권과라든가 뭐 이런 명의로 끊임없이 협박 메일이 오고 해킹 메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저희들 그거 가지고 굴복을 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절대로 그러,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에, 어떻게 그 이 년 전에 협박을 받았을 때하고 현 시점에 협박을 받았을 때하고 너무나도 우리 정부가 대응하는 것 그리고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김정은의 눈치 때문에 우리가 이걸 이렇게 무관심해도 되느냐, 저희들은 그걸 호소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예. 뭐 물론 모든 기자분들도 그래, 모든 국민들이나 또 다른 예, 그 우리 정치인들도 지금 평화회담이 무르익는 속에서 괜히 김정은이 눈치를 보면서 김정은에게 예, 해대는 말을 하거나 기사를 쓰거나 하면 안 되는 걸로 생각하는데, 통일은 통일이고 평화는 평화고 우리 오천만 국민이 국민 중에 한 사람들이 협박받는 건 협박받는 겁니다. 우리가 제대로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왜 이걸 우리가 해야 될 국정원이나 그리고 경찰기관에서 속수무책으로 있는지, 과연 이게 우리 정부의 뜻인지 우리가 이걸 알고 싶다 그겁니다. 너무 안타깝다 그겁니다. 그래서 호소하려고 나왔습니다. 예. 북한의 테러나 협박은 계속 있을 것입니다. 절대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해오던 북한 인권활동을 멈추지는 않을 것입니다. 대신 우리 정부도 대한민국의 한 국민이 또 탈북민들이 이런 협박을 받는 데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걸 부탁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올라오신 우리 또 김태희 대표님께서 한 말씀 하겠습니다.
네, 새벽차를 타고 네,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저는 자유와 인권을 위한 탈북민연대 대표 김태희입니다. 어, 저는 이 그 북한 인권 활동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어, 그래봤자 한 뭐 육, 칠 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도 보면 메일로 보면 스팸 메일 같은 것도 오고 이런데 그런 건 별로 중요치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지껏 그것이 별로 중요하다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개인 신상까지도 털어가더라고요. 개인 신상을 털어가지고 전화가 와서 예, 이렇게 저렇게 어, 탈북자가 어디에 탈북자가 감히 와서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와, 이것이 내가 찾아서 목숨을 걸고 자유를 찾아온 대한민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참으로 씁쓸함을 많이 느끼는데요. 어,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유튜브로 어, 이렇게 제가 만약에 납치되면 제 의지가 아니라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서 네, 저희 신변을 보호해달라고 저희 구출운동을 벌려달라는 그런 예, 어, 유튜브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그전에는 그런 생각을 가지, 가지지 않던 저희가 일을 하면서 살아가면서 신변의 위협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저희 단체장들뿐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들 그리고 아, 탈북민들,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는 탈북민들 어, 거의 대다수가 지금 느끼는 지금 그런 공포와 신변의 불안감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는 자국민의 신변과 안전을 보호해야 되는 것이 첫째 원칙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 단체장들이 이렇게 신변의 위협을 받고 있음에도 속수무책입니다. 그리고 첫째도 둘째도 김정은은 이 첫째가는 책임을 가져야 될 인간입니다. 그런데 자기 아버지와 자기 할아버지가 저지른 그 범죄의 그, 그 만행들을 되풀이, 아, 되돌이하고 어, 돌리고 반성을 할 대신 지금 여기에서 북한 인권 활동을 하는 단체장들에게 위협과 협박과 공갈이나 하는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족제비도 낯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자기 부모와 자기 선대들이 저지른 그 죄악을 그 손자가 그 망치를 들어가지고 정말 죽지 못해 이 땅까지 와서 그리고 자기 국민들에게 솔직히 말해서 여기 있는 북한 주민들, 북한에 있는 자기 혈육들에게 돈을 안 보내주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먹고 삶에도 불구하고 그 몸둥이로 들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돌팔매질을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완전 정말 이건 쪽제비도 아니고 자기들 말, 말로는 식량인 겁니다. 그런데 그런 식량이들에게 지금 우리 단체 대표님들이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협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박상학 대표님, 그리고 김은광 대표님, 박영훈 대표님, 그리고 또 오지 못한 많은 대표님들이 협박과 공갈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보호해줘야 되냐? 대한민국 국민이 보호해줘야, 대한민국 정부가 보호해줘야 되는 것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정권이 바뀌면서 이상한 평화 무드로 흘러가면서 평화만 좋아서 외치면서 그 평화 속에 대한민국 국민인 탈북자들은 아무런 보호도 지금 받지 못하고 있다. 이것을 저희들이 피부로 느낍니다. 대한민국 정부에 강력하게 항의를 합니다. 저는 호소가 아닙니다. 항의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인 탈북자들 지켜주십시오. 그것이 대한민국 정부가 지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 강력하게 규탄하고 그리고 반성을 하라는 메시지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북한 인권단체 어, 총연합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기자분들 가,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엘피엔티비 전우입니다.